예, 저는 그 이제 사회 쪽 문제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올라왔고요. 제가 뽑아본 두 가지 문제는 디지털 노동과 탈진실입니다. 4차 산업혁명의 영향 중에 이제 데이터 경제의 도래라는 거를 처음으로 꼽고 싶은데 이미 그 데이터라는 거 혹은 데이터가 쌓이는 플랫폼, 데이터를 결합했을 때 생기는 가치, 그런 게 이제 가장 중요한 자원이 됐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이터가 경제에서 중심적으로 등장했다는 의미가 뭘까라는 거를 생산의 3요소로 살펴보면은요, 노동의 중요성이 줄어든 게 아니라 사실은 비고용 노동, 특히 저희가 이제 온라인 플랫폼에서 사용자로서 무료로 쌓아주고 있는 그런 데이터 생산 노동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SNS 플랫폼, 데이터 센터 지나서 이제 드디어 노동이 플랫폼화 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디지털 노동이라 하면 우리가 사용자로서 생산하는 노동 플러스 정말로 이제 디지털 노동을 하고 있는 경우, 이런 게 다 플랫폼 노동으로 되고 엔잡러가 등장하는 등 플랫폼 노동의 부상이 되게 중요해졌습니다. 자, 문제는 그러면은 이런 데이터를 생산하는 노동에 대한 보상 방법은 있을 것인가라는 거고요. 자본과 노동의 어떤 이분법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결국 그 해결책의 분배를 사회화할 것이냐, 아니면 말하자면은 그 데이터 노동을 시장을 민주화할 것이냐라고 나눠볼 수 있고요. 후자의 경우는 결국 개개인이 노동을 생산하는 데이터를 생산한 개개인이 본인의 그런 어떤 디지털 자산화를 가능하게 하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노동자에게 삶의 가치를 줄 수 있냐고 생각을 해봤을 때 그걸 자산화시킨 자산 가치가 암호화폐로 매겨질 경우에 암호화폐의 변동성, volatility를 생각을 하면 그렇게 노동의 가치가 널뛰게 하는 게 얼마나 미래에 좋은가라는 문제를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본으로서 유통되건 노동으로서 유통되건 간에 공통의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이러한 디지털의 작동 방식이 얼마나 설명 가능한지에 대한 사회적 요구는 어떤 경우건 간에 증가하리라고 보고 중요한 문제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시장이나 정부는 데이터가 굉장히 축적되면서 근거 기반 의사결정이나 정책을 할 수 있는 사회가 왔습니다. 결국 근거라는 거는 통계적 패턴뿐만 아니라 그 데이터가 인간이 생산했다면 데이터에 들어있는 서사, 내러티브가 중요한 거, 두 가지를 다 갖춰야 진정한 근거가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데이터에 숨어있는 서사 여부와 경향성 여부를 봤을 때 진정한 evidence로 가게 되려면 그 서사만 있는 disinformation의 fact checking을 해서 evidence의 여부를 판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통계적 경향성만 있는 데이터 마이닝에서 어떻게 서사를 발굴을 해서 evidence로 갈 것이냐라는 노력이 앞으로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회적으로 중요한 내러티브가 발굴이 되면 훨씬 더 지속 가능한 사용자 경험이라는 것을 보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의 그 디지털 노동 문제라든가 탈진실 사회의 갈등은 좀 더 새로운 시민사회 탄생을 필요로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시민사회에서 중요한 소통의 어떤 원리는 근대적 합리성을 넘어서는 어떤 성찰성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나의 정체성이 아닌 타인의 어떤 내러티브를 이해하고 공감한 이후에 계속해서 피드백을 받아서 하는 일종의 지도학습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로봇이나 non-human들이 함께 섞여서 소통할 수 있는 사회가 되면은 그때는 이제 우리 로봇이 달라졌어요와 같은 성찰적인 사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